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쥬슌맘입니다. 오늘 저희 집 남자들이 다 일찍 잠이 들었어요. 제 아주 오랜 마음속에 있던 저의 짐, 유튜브였는데요. <laughs> 회사 일 하면서 병행하는 게 너무 쉽지 않고 아이들 케어도 사실 버거운 상황이어가지고 영상 찍고 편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시간 소요가 많이 들어요. 저희 아이들의 근황 그리고 그 중간에 있었던 수많은 에피소드들 중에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들 먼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. 저보다도 그 쥬슌이의 근황을 너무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은 근황 토크로 한번 열어봤습니다. 올해 3월에 쥬슌이 둘 다 초등학교 입학을 했습니다. 이렇게 축하할 일인가? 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요? 네. 아무래도 저는 이제 다운증후군 아이랑 비장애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, 그리고 또 쌍둥이다 보니까 동시에 태어나서 같이 했고 발달적으로는 차이가 있었지만 굉장히 둘이 사이가 좋은 또 남자아이들이어가지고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. 쌍둥이가 태어나고 주가 다운증후군이라는 사실을 확진 받았을 때부터 저는 두 아이의 초등학교를 분리할 마음이 되게 컸고요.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비장애 형제인 슈니의 마음이 좀 다치는 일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싶어서였었어요. 결과적으로는 두 아이 다 같은 학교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전혀 순탄하지 않았고요. <laughs> 네. 다운증후군 아이인 주랑 비장애 형제인 슈니, 그 둘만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엄마의 성향까지 파악해야 됐던 부분이었어요. 이웃들이랑 굉장히 잘 지내면서 주가 심적으로나마 안정을 많이 가지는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학교를 가게 되었어요. 비장애 아이에 대한 걱정 많이들 하실 텐데 어떻게 극복했는지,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제 개인의 이야기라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된다면 풀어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하나하나씩 이제 찬찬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유튜브를 거의 안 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. 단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계속 하려고 하거든요.
예전에, 아주 오래전에 어떤 영상에서 제가 이제 사춘기 아이에게 쥐어줄 육아일기를 함께 써보는 그런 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 기획은 작년부터 있었는데 제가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는 관계로 전혀 진행을 못했고요. 아시다시피 예민 보스인 슈니에게 꾸준히 편지를 적고 그 육아일기를 적어서 나중에 슈니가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는 시기에 꼭 손에 이렇게 한 권을 쥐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거는 곧 몇 분을 모집을 할 예정이에요. 육아일기를 쓰는 그런 챌린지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곧 공지가 올라갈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비장애 아이의 사춘기를 대비하는 꿍꿍이를 고민했었는데 그걸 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곧 모집 공고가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그리고 블로그에 올라갈 예정인데요. 자세한 공지는 제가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요. 다음번에 제가 또 다시 이야기하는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